안녕하십니까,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한국 라이트노벨 용사를 피해 튀어라입니다. 처음 보는 레이블에서 나온 1권이라는 거 엄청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이 마야마루라는 여기가 원래 좀 한판을 내던 데 같아요. 읽다 보니까 좀 한판 느낌이 들긴 했는데 템빨이 여기 소속이더라고요. 저번에 퀵 리뷰로 소녀형 페이지 다룰 때 딱히 기대하는 작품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소녀형 페이지보다 훨씬 더 기대되는 작품이 나왔더군요. 그래서 본 작품의 소금지수 6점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종류의 6점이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종류의 개그물이었어요. 일단 이세계물입니다. 그리고 이세계물인 이유는 뭐 굳이 따지자면은 주인공의 성격을 좀 더 독특하게 만들고 완전 판타지로 하면 좀 그러니까, 그리고 감정이입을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세계물이라는 장르 자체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 그래도 이세계물이라면은 아주 경기를 일으키는 부분들 있잖아요. 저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그럴 때 좀 걸으실 때 참고하세요. 설정 독특한 것 단 하나도 없고 그냥 알기 쉽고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말하는 용어라든가 이름 다 엔간해서 전부 듣기 쉽고 발음하기도 쉬운 그런 느낌이에요. 전부 다. 개그물로서는 상당한 장점이죠. 어떤 뭐 복잡한 내용 읽고 아, 이 이름은 또 왜 이렇게 어려워, 읽기가 어려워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스토리 자체는 자기 제자들 키우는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먼치킨이라서 그것 때문에 고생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먼치킨 주인공이 그걸 또 참교육시키기도 하고, 애초에 스토리 자체가 중요한 소설이 아니에요. 그냥 이런 스토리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하지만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모두 둘 다 스토리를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1권의 스토리 자체가 그 완전히 프롤로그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아니, 이 새끼들 돌았네. 너무 센데? 크크크크 하면서 아, 그럼 이것도 버티겠지. 하하하하 이러면서 그냥 애들 거의 고문하다시피 갈구는 게 개그 포인트예요. 그리고 그런 애들을 빠따로 둘기면서 나오는 말이라든가 그 빠따로 맞으면서 거기에 반응하는 애들 반응도 웃겨요. 그냥 먼치킨인 애들 갈구면서 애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망가지는지 보는 맛이 있는 소설이었습니다. 망가지는 과정도 나름 뭐 짜임새도 있고요. 다만 이제 개연성이라던가 그런 거는 사실 좀 말도 안 되게 넘어가는 면이 있어요. 파워업하는 과정이 좀, 솔직히 약간만 진지하게 봐도 아, 솔직히 이건 좀 아닌데 약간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읽는 내내 막히는 부분도 없었고 그냥 시원시원하게 읽을 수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건데 꽤 자주 일어났던 시점 변환을 중간중간 따라잡기 힘들 때가 꽤 있었습니다. 아예 뭐가 뭔지 모르는 것까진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화자를 표시해 주긴 하거든요. 근데 정확히 어떤 화자다 이렇게 딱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소설 뒤쪽으로 보다 보면은 어느 어느 사람의 시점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긴 하는데 그 어느 어느 사람이라는 게 고유 명사를 사용해서 어느 어느 사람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약간 빗대어서 표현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런 시점 변화를 제외한다면 소설의 필력 자체는 굉장히 읽기도 편했고 그냥 즐겁게 아무 고민 없이 그냥 눈에 쏙쏙 들어오고 그냥 그대로 킬링 타임하기 적당한 필력이었습니다. 일러스트가 이쁘긴 이쁜데 뭔가 이제 서코에서 파는 아마추어 카드택 느낌이 들고 그래요. 폰으로 본 표지에서는 그런 느낌이 없었는데 책으로 딱 직접 만져보고 딱 가까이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일러스트의 투명 카드택은 정말로 정말로 서코에서 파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표지 디자인만 봐도 조금 좀 오래된 느낌 들지 않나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류의 킬링 타임용 소설입니다. 다 때려치우고 장르 하나만 확실히 정한 다음에 진행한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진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류의 6점, 긍정적인 6점입니다. 다음 건 필구죠. 그래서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소재하고 캐릭터 나름 좋았습니다. 6점. 그리고 필력, 시점 변환이 그래도 못 알아먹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익숙해지니까 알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필력 8점, 그리고 일러스트 6점, 다음 권에 대한 기대 9점. 이게 제가 주는 6점이 두 개로 나뉘어요. 그냥 어정쩡 해가지고 6점 주는 거하고 그냥 진짜 재밌어서 6점 준 거. 근데 솔직히 말해 이거는 완전 명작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라노벨답게 가볍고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 낄낄거리면서 읽을 수 있는 정도였네요. 올만에 진짜 라노벨 보고 진짜 넘기면서 계속 피식피식 웃고 <laughs> 이러면서 웃었어요. 정말로. 소금지수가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려고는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소금지수라서 제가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점수거든요. 아마 좀 더 개인적이었으면 그냥 7점 때려놓고 야, 난 이거 재밌었어 이렇게 딱딱하게 말했을 것 같네요. 다만 이런 류의 소설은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기는 해요. 특히나 이 출판사를 보면, 출판사 전작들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한판이에요. 한국 판타지 소설. 그러니까 한국 판타지 소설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이게 라노벨을 주로 읽으시는 분들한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모르겠는데 한국 판타지 소설만의 개그 코드가 조금씩 들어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라노벨 독자 입장에선 조금 호불호가 갈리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